안녕하세요, 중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간호학과 멘토 장희진입니다. 간호학과의 학생들은 어떻게 실습하고 학교 생활을 하는지 궁금하시죠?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간호학과 학생들만의 특색 있는 강의실과 학교 생활 지금 보여드릴게요. 즐겁게 봐주세요. 먼저 이렇게 다양한 모형이 있는 곳은 해부생리학 모형실입니다. 저희 간호학과 학생들은 다양한 모형을 통해 인체를 배우게 되는데요. 이곳에는 다양한 인체 모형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교과서에서 배우는 그림뿐만 아니라 다양한 모형들로도 장기가 어디에 있고 그 부속기관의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 자세하게 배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호의 가장 기본이 되는 해부생리학을 자세히 배울 수 있는 곳이 바로 해부생리학 모형실입니다. 다음으로는 미생물 실험실인데요. 이곳에서는 세균 배양, 살균 등의 미생물을 직접 실험할 수 있습니다. 저희 간호학과 학생들은 이곳에서 배양과 살균을 통해 균에 대해 더욱 자세하게 배울 수 있는데요. 미생물 실험실에서는 배지에 직접 균을 배양해서 모양과 특징을 살펴보는 실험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렇게 배양한 배지들은 실제로 현미경을 통해 바라보면서 자세하게 균에 대해 학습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하고 특색 있는 곳은 바로 간호학과 실습실입니다. 이곳에는 정말 다양한 마네킹이 있습니다. 전신 사람 크기의 마네킹, 상반신 마네킹, 팔만 있는 마네킹 등 다양한 마네킹이 있어 저희 간호학과 학생들은 이곳에서 기본적인 실습 이론들을 배우게 됩니다. 지금 보이는 것은 팔에 정맥주사를 놓는 기술을 연습하는 것입니다. 또한 석션이라고 하는 흡인 기구를 이용하여 흡인 연습도 하게 됩니다. 간호학과 실습실이 이렇게 학교에 따로 배정되어 있기 때문에 간호학과 학생들은 기본간호학 실습이라는 교과목에서 이러한 내용을 자세하게 배우게 됩니다. 다양한 기구와 마네킹이 있기 때문에 지루한 이론이 아닌 즐겁고 재미있는 실습을 배우게 됩니다. 간호학과의 가장 특색 있는 세 가지 강의실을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간호학과에 대해 조금은 흥미를 가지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간호학과 멘토 장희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